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. 중국이 희토류 통제에 나서고 미국은 즉각 보복 관세를 시사하면서 나스닥은 순식간에 흔들렸죠. 이제 끝났다라는 공포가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단 하루 만에 모든 게 뒤집혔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반드시 시청해야 하는 이유, 왜 주식시장 분위기는 하루아침에 손바닥 뒤집듯이 급변할까? 불과 어제 공포에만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위기를 기회로 포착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, 표면적인 이슈 아래 깔려있는 진짜 신호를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이걸 알게 되면 여러분은 또다시 내가 팔면 올라가는 굴레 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브로드컴이 오픈 AI와 손잡고 맞춤형 AI 칩 개발을 발표하자 주가는 단숨에 10% 가까이 폭등. 엔비디아는 역시 메타와 오라클이 AI 데이터 센터용 스펙트럼 X 스위치를 도입한다라는 소식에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. TSMC 또한 실적 기대감으로 8% 가까이 오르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하루 만에 5% 급등을 했습니다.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진짜 포인트, 이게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표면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갈등 완화 기대라는 것에 포장이 되기 시작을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명백히 AI 자본의 재배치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. 즉 미국 중심의 AI 생태계 재정비 신호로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. 중국이 원자재를 무기로 압박을 하자 미국은 반대로 AI 칩과 데이터 인프라를 무기로 대응을 한 거죠. 이 타이밍에 맞춰 브로드컴, 엔비디아, 마이크론이 동시에 강세를 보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보는데요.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장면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. 뉴스에서는 희토류 완화라고 보이지만 실제 자금은 이미 AI 2차 사이클로 이동 중이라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. AI 칩, 서버, 양자 컴퓨터, 이 다음 세대 인프라로 향하는 돈의 흐름이 시작된 거라고 보여지는데, 이것은 반등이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시장 주도권의 재편이라고 해석합니다. 결국 이번 급등의 핵심은 세력의 방향 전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공포 속에서 매도한 우리 개인 대신 기관과 AI 관련 자본이 다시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정리하면 지금은 어떤 타이밍이다? 결국 이 시장은 보이는 뉴스보다 움직이는 돈을 먼저 따라가기 마련입니다. 지금은 반도체와 AI 단기 급등처럼 보일 수 있고 단기 폭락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다시 시작된 기술 패권의 전초전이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의 칼날 싸움 속에서도 진짜 이익을 가져가는 것은 그 기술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들이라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의 조정작은 팔아야 할 때가 아니라 어쩌면 걸러서 담을 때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것을 읽은 사람만이 다음 상승을 잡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